나라반 선생님보다 잘했어야 했는데. <laughs> 동화반을 위해 열심히 했더니 선생님 1등 했어요. <laughs> 우리 동화반 친구들이 열심히 응원해준 덕분이에요. <laughs> 동화반 선생님이 1등 했어요. 오늘 아이스크림 사줄게요. 우와, 1등 했... 아이, 내가 더 어린아이처럼. 야, 우와, 우리 러너 친구가 이거 만들었어요? 선생님은 이렇게 못 만드는데. 우와, 우리 러너 친구 만들기 너무 잘한다. 선생님보다 더 잘 만들었네. 우리 동화반 친구들 달리기 왜 이렇게 잘해요? 칭찬 스티커 한 개씩 줄게요. <laughs> 우와, 우리 동화반 친구들이 장기자랑에서 1등 했어요. 어디 한번 최고의 동화반으로 만들어 볼까? 우리 동화반 친구들에게 유치원에서의 좋은 추억을 주고 싶어. 동화반 친구들, 선생님 잘 따라와야 해요. 히업! 유치원 선생님의 힘을 보여주도록 할게. <laughs> 친구들, 이렇게 쓰레기를 막 버리면 돼요, 안 돼요? 동화반 친구들, 조용히! 선생님 말하잖아요. 어린이 친구들이 자꾸 말을 안 들어서 화가 나. 하지만 어린이 친구들이니까. 아휴. 아, 무지 따가워. 아, 저리 비켜. <laughs> 이거 좀 치워줘. 동화반 친구들 다 같이 외쳐보아요. 아자, 아자. 열심히 하는 게 중요한 거 아시죠? 칭찬 스티커 줄 테니 힘내요. 우리 친구 자신감을 가지고 할 수 있어요. 자, 자, 핫, 핫. 학부모님들이 전화 주실 때마다 아직 무서워. <laughs> 네? 네? 나라반 친구가 한 명 없어졌다고요? 어떡하죠? 오늘 종이접기 수업인데 준비물이. 친구들, 친구들, 장난 그만 치고 선생님 좀 봐주세요. 럭키 성공! 으쌰, 으차, 히야, 달려 달려! 엄청 빠른데! 야! 친구들, 선생님하고 같이 가요. 역시 어린이들 너무 빨라. 아이고, 나도 낮잠 시간 주면 좋겠다. 자, 동화반 친구들, 선생님한테 어떻게 인사해야 하죠? 동화반 여러분, 오늘은 달리기 연습을 할 거예요. 동화반 친구들, 오늘은 꽃종이 접기를 종이 찢으면 안 돼요. 선생님이랑 오늘도 즐거운 하루를 보내요. 뛰어, 야, 이차, 아이쿠, 아이고, 이쿠. 우와! <laughs> 우리 러너 친구 접은 종이꽃 선생님한테 주는 거예요? <laughs> 어린이 친구들, 오늘은 즐거운 파티를 하는 날이에요. 우리 친구들이 선생님 생일이라고 축하해주는 거예요. <laughs> 기뻐요. <laughs> 동화반 친구들, 큰 소리 내서 웃어보아요. 하하하하. 하하하하. 러너에게. 안녕, 나 시호야. 이번 달에 내 생일이 있는 건 또 어떻게 알고. 이렇게나 축하해줄 거라고 생각도 못했는데 과분할 정도로 많은 축하를 받은 것 같아서 어떻게 내 마음을 표현해야 할지 너무 감동받아서 편지 쓰다가 울어버린 거 있지? 그래서 한 편지가 3장이나 젖은 거야. 이렇게 계속 계속 울면 편지를 못 쓸 것 같아서 겨우 진정하고 이렇게 편지를 써. 러너야, 러너야, 나 앞으로는 조금 더 자신감을 가진 채로 살아보려 해. 왜 그런 생각을 갑자기 하게 되었냐고? 내 곁에는 많은 친구들이 있으니까 괜찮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 <laughs> 무엇보다도 러너도 내 곁에 있으니까. 내가 할 말은 아니겠지만 러너가 알아주면 좋겠어. 그러니까 러너도 자신감이 가득한 하루를 보냈으면 해. 앞으로도 잘 부탁할게. 그럼 편지 줄일게. <laughs> 다음에 또 만나. 으이구. 응? 친구, 선생님도 잘 못하는데 우리 친구는 재능이 없는 거 아닐까? 나라반은 조금 더 연습해야 할 것 같아요. 동화반이 더 잘하는데. <laughs> 어라? 선생님께서는 꾸미기에 영 소질이...
아니에요. <laughs> 으쌰, 으쌰! 우리 러너 친구 다시 천천히 가요. 선생님이 함께 가니까 걱정 같은 건 하지 마요. 천천히 한 걸음씩 내디디면 골인 지점일 거예요. 괜찮아, 괜찮아. 걱정 말고 편하게 달려요. 높이 높이 뛰어! 슝! 으아! 으아! 유령이! 아니라 우리 러너 친구였구나. 아, 러너 친구 넘어졌어요? 괜찮아요? 아니, 요즘 어린이들이 5,000원어치도 마음에 안 들어 하더라고요. 전 엄청 놀랐어요. 으아, 야야야야! 이게 뭐야? 선생님 놀라게 하면 안 돼요. 동화반 친구들, 선생님 탈락이에요. <laughs> 선생님인데, 선생님인데.